안녕하세요. 해외 감동 사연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외국인 분께서 직접 경험하신 한국에서의 잊지 못할 감동적인 배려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한국에 오기 전까지 아시아 전반에 대한 막연한 선입견을 가지고 계셨다고 해요. 하지만 한국을 방문하고 나서 그 선입견이 어떻게 깨지고 얼마나 깊은 감동을 받으셨는지 그 생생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연은 단순한 여행기가 아닙니다. 낯선 땅에서 마주한 진심 어린 배려와 예상치 못한 친절이 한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고 세상에 대한 인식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특히 한국인들의 정이라는 독특한 문화와 따뜻한 환대에 깊은 인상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한국을 경험하기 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인간적인 유대감과 배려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한 개인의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이 사연을 통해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저 또한 매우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지금부터 함께 그 감동의 여정 속으로 떠나볼까요? 영상 시작에 앞서 시작하는 채널이라 구독자가 많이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으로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을 좋아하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는 것을 즐기는 외국인입니다. 오랫동안 아시아 문화에 대한 막연한 호기심과 함께 서양과는 너무나 다른 환경 때문에 혹시 모를 불편함이나 어려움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정보는 단편적인 미디어 보도나 주변 사람들의 경험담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았고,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약간의 편견을 가지게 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 한국 여행을 통해 저는 아시아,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겪었던 예상치 못한 감동적인 배려와 따뜻한 환대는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경험으로 남았습니다. 다른 아시아 국가들을 방문했을 때와는 확연히 다른 한국만의 특별한 분위기와 사람들의 태도는 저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제가 가지고 있던 아시아에 대한 모든 편견을 단번에 날려버렸습니다. 제가 느낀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사람들의 정과 배려였습니다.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서는 상업적인 목적이나 형식적인 친절을 마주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한국에서는 진심 어린 배려와 인간적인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제가 길을 헤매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많은 한국인들이 먼저 다가와 손을 내밀어 주었고, 심지어 언어 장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저를 도와주려 노력하는 모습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제가 아시아에 대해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이미지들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진정한 인간미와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던 특별한 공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제가 한국을 방문하기 전 아시아 국가들을 여행하면서 몇 가지 아쉬웠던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동남아시아 국가에서는 택시를 이용하려는데 운전기사분들이 처음부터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르거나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바가지를 씌우려는 시도가 잦았습니다. 미터기가 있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작동시키지 않으려 하거나 돌아가는 길을 택하여 요금을 더 받으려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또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는 길거리에서 음식을 사 먹다가 갑자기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아 배탈이 났던 적도 있습니다. 상인들은 제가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불친절하게 대하거나 제대로 된 설명을 해주지 않아 불편함을 겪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길을 묻거나 도움을 요청했을 때도 무관심하거나 영어를 전혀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소통에 어려움을 겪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제가 아시아 전반에 대해 외국인에게 불친절하고 바가지가 심하며 위생 상태가 좋지 않다는 편견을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처음 김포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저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환대에 놀랐습니다. 길을 찾지 못해 잠시 망설이고 있었는데 한 공항 직원분이 먼저 다가와 유창한 영어로 어디로 가고 싶은지 물어봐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가려는 곳까지 직접 안내해 주시고 대중교통 이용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친절함에 저는 첫 만남부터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후 여행 중에도 저는 수많은 긍정적인 경험들을 했습니다. 특히 길거리에서 지도를 보며 헤매고 있을 때면 어김없이 한국인들이 먼저 다가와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어보곤 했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도움의 손길은 제가 아시아에 대해 가지고 있던 모든 부정적인 선입견을 한순간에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친절과 배려는 제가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 겪었던 경험들과는 극명하게 대조되었고 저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정말이지 제 삶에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연속이었습니다. 다섯 가지 이상의 경험을 시간 흐름에 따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케이티엑스에서의 경험입니다. 제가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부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를 탔을 때였습니다. 제 옆자리에는 어린 아기를 동반한 젊은 부부가 앉아 있었는데 아기가 갑자기 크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혹시 다른 승객들에게 피해가 될까 봐 노심초사하며 부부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변의 한국인 승객들은 전혀 짜증내는 기색 없이 오히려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아기를 달래주거나 부부에게 괜찮다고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한 어르신은 사탕을 건네며 아기를 웃게 해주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제가 이전에 일본에서 비슷한 상황을 겪었을 때는 사람들이 차가운 시선으로 바라보며 불편함을 노골적으로 표현했던 것과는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이런 따뜻한 배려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길거리에서의 도움입니다. 제가 서울 명동에서 길을 잃고 스마트폰 지도를 보며 한참을 헤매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한 중년 여성분이 저에게 다가오셔서 어눌한 영어로 어디 가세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영어로 길을 설명해드렸고 그분은 잠시 고민하시더니 직접 저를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너무 죄송하고 감사해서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분은 괜찮다며 저를 이끌고 약 십 분 정도를 함께 걸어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셨습니다. 저는 그분의 친절함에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전통시장에서의 환대입니다. 부산의 한 전통시장을 방문했을 때 저는 활기찬 분위기와 다양한 먹거리에 매료되었습니다. 제가 떡볶이 가게 앞에서 서성이고 있었는데 가게 아주머니께서 저에게 웃으며 맛있어 보여요. 먹어봐요. 라며 시식을 권해주셨습니다. 제가 외국인이라 한국말이 서툴렀지만 아주머니는 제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천천히 설명해 주시고 제가 매운 것을 잘 못 먹는다고 하자 맵지 않은 어묵을 권해주셨습니다. 제가 음식을 먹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물어봐 주시고 한국 음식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습니다. 그분의 따뜻한 환대에 저는 마치 친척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네 번째는 식당에서의 경험입니다. 제가 혼자 고깃집에 갔을 때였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고기를 굽는 것이 어색했는데 종업원분이 오셔서 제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아시고는 직접 고기를 구워주시고 먹는 방법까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기를 먹는 내내 계속해서 반찬을 가져다 주시고 필요한 것은 없는지 세심하게 챙겨주셨습니다. 심지어 서비스라며 음료수까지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한국 식당에서는 어디를 가든 손님을 극진히 대접하는 문화가 인상 깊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병원에서의 경험입니다. 여행 중에 갑자기 배가 아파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한국어가 서툴러 걱정했는데 접수 데스크 직원분께서 먼저 저에게 영어로 말을 걸어주셨고 통역 어플을 사용해서 제가 의사 선생님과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도 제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아시고는 매우 천천히 그리고 자세하게 제 증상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진료가 끝난 후에도 약 복용법 등을 꼼꼼하게 알려주셨고 심지어 약국까지 가는 길을 설명해 주시며 걱정하지 말라고 안심시켜 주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그들의 친절함과 배려심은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의 독특한 환대와 정직한 문화는 이처럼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음식 서비스와 사람들의 태도에서 느낀 차별화된 점은 매우 특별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손님을 가족처럼 생각하고 진심으로 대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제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진정한 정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제가 한국을 다시 방문하고 싶은 이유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감동적인 경험들은 제가 아시아에 대해 가지고 있던 편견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이전에 저는 아시아가 대체로 상업적이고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며 외국인에게는 다소 폐쇄적일 수 있다는 막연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이러한 편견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개방적이고 친절하며 적극적으로 외국인을 돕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길을 잃었을 때 혹은 언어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들은 망설임 없이 먼저 다가와 도움을 주었고 그들의 진심 어린 태도에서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저는 아시아, 특히 한국이 단순히 경제 성장을 이룬 나라가 아니라 따뜻한 인간미와 높은 시민의식을 가진 나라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따뜻한 문화와 환대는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관광객이 아니라 마치 가족이나 친구처럼 대해 주었습니다. 특히 정이라는 개념은 제가 한국에서 가장 크게 느꼈던 감동의 원천이었습니다. 이는 서양 문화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깊은 유대감과 배려를 의미합니다. 한국인들은 제가 불편해하는 것을 먼저 알아차리고 해결해 주려 노력했고, 제가 필요로 하는 것을 미리 파악하여 챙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사소하지만 진심 어린 행동들이 모여 저에게는 엄청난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혼자 식사할 때도 종업원분들이 끊임없이 저를 챙겨주셨고, 대중교통에서 캐리어를 들고 힘들어할 때면 누군가 먼저 다가와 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경험들은 제가 아시아에 대한 부정적인 편견을 버리고 긍정적이고 따뜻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편견을 깨는 힘과 인간적인 따뜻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한국의 긍정적인 태도는 분명 다른 국가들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특히 관광산업을 발전시키고 국가 이미지를 개선하고자 하는 나라들에게 한국의 사례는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한국은 단순히 관광 명소를 개발하거나 마케팅에 투자하는 것을 넘어 자국민의 친절과 배려심을 통해 진정한 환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태도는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긍정적인 경험을 선사하고 이는 곧 재방문 의사로 이어지며 나아가 해당 국가에 대한 긍정적인 입소문을 퍼뜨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른 국가들도 한국처럼 국민 개개인의 친절함과 배려심을 강조하는 시민 교육을 강화하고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실질적인 도움 시스템을 구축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언어 장벽을 해소하기 위한 다국어 서비스 제공, 외국인 전용 안내 데스크 확대, 그리고 위급 상황 시 신속한 대응 시스템 마련 등이 중요합니다. 외국인 환대와 여행 만족도를 높이는 데 필요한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진심 어린 친절과 배려입니다. 이는 형식적인 의무가 아니라 인간적인 따뜻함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한국인들이 보여준 것처럼 작은 도움의 손길이나 따뜻한 미소 하나가 외국인에게는 엄청난 감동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둘째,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 조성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의 편의성, 깨끗한 위생시설, 그리고 범죄로부터 안전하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는 환경은 재방문 의사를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셋째, 문화적 소통과 이해 증진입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자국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관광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문화체험 프로그램 운영이나 전통시장 방문 시 상인들의 친절한 안내 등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 모든 요소를 성공적으로 결합하여 외국인들에게 최고의 여행 경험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러한 모범적인 사례는 다른 국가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순간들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생생하게 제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안에서 아기를 달래주던 따뜻한 시선, 길을 헤맬 때 손을 잡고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던 어머님의 온기, 전통시장에서 맛본 정성 가득한 음식과 상인들의 인심, 혼자 식사하는 저를 챙겨주던 식당 직원분들의 세심함, 그리고 아플 때 기댈 수 있었던 병원 관계자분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까지 이 모든 것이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인들은 단순히 친절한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진심으로 배려하는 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제가 아시아에 대해 가지고 있던 모든 편견을 깨부술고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 마음속에 특별한 곳으로 각인시켰습니다. 저는 이 글을 쓰면서 다시 한번 그때의 감동을 되새기게 됩니다. 한국의 따뜻한 문화와 사람들의 환대는 단순히 여행의 추억을 넘어 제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가 만약 이 사연을 통해 한국을 방문할지 망설이는 분들이나 아시아 여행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진 분들에게 작은 용기를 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한국은 여러분의 상상 그 이상으로 따뜻하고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이 글을 읽으신 모든 분들이 저처럼 한국의 매력에 푹 빠져들기를 바라며 언젠가 직접 한국을 방문하여 저와 같은 감동을 느껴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한국 여행이 저의 경험처럼 따뜻한 감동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분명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하루가 기다리실 거예요.